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 듣는 가운데 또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다른 것을 틀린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핍박을 받은 즉 너희도 핍박을 받을 것이다. 세상이 너희를 핍박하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것은 너희가 아주 잘 믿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이런 고난과 핍박 속에서 갈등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주 조금만 타협하고 조금만 우리가 뒤로 물러서면 그렇게 별로 힘들지 않게 신앙생활 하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세상과 타협하며 매너리즘에 빠져서 이도저도 아닌 종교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점에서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실제적인 핍박이 존재를 했고 고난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함을 놓치지 말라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을지언정 이전의 삶을 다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를 따름으로써 구원을 이루라는 베드로의 아주 강직한 말씀입니다.
이전 시대들과는 다르게 지금 우리에게는 물리적이고 육체적인 박해는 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여전히 영적인 전쟁은 계속되고 있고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위협하고 신앙을 포기하게끔 우리를 몰아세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 사도 베드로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마음에 새기어서 더욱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그리스도인의 거룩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박해의 시대에도 본분을 잊지 말고 끝까지 그리스도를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낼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거룩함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먼저 가시고 먼저 이루신 우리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는 정말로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떡하니 만드시고 우리에게 그냥 율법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이걸 지켜라, 지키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지옥불에 던지고 너희를 죽이겠다라고 이렇게 아주 무책임하게 우리를 던져놓지를 않으셨습니다. 가장 최악의 리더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자신은 하지 않으면서 부하에게 하라고 등 떠미는 리더가 최악의 리더입니다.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이 명령한 그 율법을 자신이 온전하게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지킨 율법의 의로움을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주시면서 또한 동시에 우리의 죄악을 거두셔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을 얻는 것이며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는 거룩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떠하셨습니까? 우리는 그분을 메시아로 하나님으로 알고 그분을 영접했나요? 아니면 그분을 박해하고 피하고 버렸나요? 우리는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이것은 비단 유대인들의 책임만이 아닙니다. 우리 인류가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한국 땅에 오셨어도 우리 민족은 똑같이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그만큼 완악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살아있는 돌, 리빙 스톤, 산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무슨 의미일까요? 베드로는 우리가 어제 살펴본 본문에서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성경의 다른 부분을 인용하고 함축하여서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시편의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직접 인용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살펴보면 세 군데에 걸쳐 등장하지만 그 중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사람들은 진리를 싫어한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을 배척하고 박해하고 자신을 미워할 것이란 사실을 아셨던 겁니다. 그래서 시편의 말씀처럼 사람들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돌이라 하여 버림을 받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존재가 아니시죠. 어리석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대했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부께 택하심을 받아 보내심을 받은 분이시며 그분은 부활하심으로 이 모든 사역을 이루어내신 분이십니다. 사람들이 쓸모없다 하여서 버려진 그 돌이 이제는 진리를 세우는 성전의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이 된 것입니다. 이런 모퉁이 돌의 이미지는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에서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고, 사도행전에서는 오늘 본문의, 본문을 작성한 사도, 사도 베드로도 오순절 설교 때 이를 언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유일한 구원을 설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 베드로는 예수님을 이런 돌이라고 표현함으로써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것은 세상의 핍박과 박해를 받고 믿음으로 인해 고난을 당한다라는 것은 어쩌면 승리의 표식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면 예수님처럼 버림을 당하고 배척을 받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 것이 아주 일반적이고 정해진 수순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초대교회 신자들에게 세상으로부터 오는 박해와 배척은 영적인 승리로 간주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오늘날 너희들에게 닥쳐오는 고난과 핍박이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올바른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라는 증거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라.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모퉁이 돌은 모퉁이 돌이신데 살아있는 돌이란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뭐 아주 간단하고 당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셔서 그냥 모범이 되셨거나 흔적만 남기시고 떠나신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전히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베드로는 살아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박해의 상황 가운데에서도 고난의 상황 가운데에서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분께서 가신 그 길, 그분께서 당하신 그 수모가 우리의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살아계신 그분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돌이시면 그분을 따르는 우리도 역시 산돌들이라고 오늘 본문 오 절에서 베드로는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로 기초를 쌓으셨으니 이제는 우리가 그분 옆에 달라붙어서 함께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공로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 절 본문에 나오듯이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고 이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그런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여기서 이중적인 의미를, 의미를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산돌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전을 이루는 구성원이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장소입니다. 그럼 우리가 성전이라는 말이죠. 다시 말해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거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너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줄을, 거룩한 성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한 내용과 일맥상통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신령한 제사를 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제사장은 어떠해야 합니까? 당연히 하나님 앞에 백성을 대표해서 선자로서 거룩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나 거룩함을 매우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는 밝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혼란하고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도, 그 말씀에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럼 우리는 포기하고 세상과 타협하여 어정쩡하게 살아가야 할까요? 나에게 조금 고난이 온다고, 박해가 있다고 한 발 물러서서 그저 교회를 들락날락거리는 종교인으로서 교회를 다니면 그러면 우리는 다 되는 것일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러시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기억하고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셨고 진리의 깃발을 세상 한복판에 꽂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너희도 나와 같이 거룩하라라고 말입니다. 지금 세, 지금 우리들이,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무엇입니까? 안정입니다. 안정되고 싶어 합니다. 왜 청년들이 정규직에 취업을 하려고 하고 돈 많은 집에 결혼을 하려고 하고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그렇게 살아갈까요? 안정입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절대로 안정과는 거리가 먼 종교입니다. 그러니 젊은 세대가 교회를 떠나는 것, 어쩌면 지극히 정상적이고 당연한 현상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기독교는 박해의 종교이고 고난의 종교이며 진리가 분명히 있어 그 진리를 따르면 분명하게 어려움에 처하는 종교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그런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여기고 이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있는 모퉁이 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 또한 살아있는 거룩한 돌이 되어 세상에게는 버려졌지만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고 보배롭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세상 가운데에서 고난과 핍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승리의 표식으로 여기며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